안녕하세요, 돌리남입니다. 제가 이번 추석 때 울진의 구산 오토 캠핑장에 캠핑을 하면서 구산 해변과 구산항 쪽을 탐색을 해봤는데, 그래서 이 포인트에 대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저는 이쪽 구산 오토 캠핑장에서 텐트를 치고 캠핑을 했고요. 만약 캠핑을 안 하시는 분들도 이쪽이 다 주차장이 있거든요. 이쪽에 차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 차를 세우시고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저 위에 보시면 이쪽이 구산항이거든요. 이쪽에 차를 세우시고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먼저 항구 쪽을 먼저 좀 알려드릴게요. 항구 같은 경우에 요 큰 방파제가 있고 작은 방파제가 있어요. 방파제 쪽은 그렇게 많이 안 하고 해변 쪽만 전체적으로 다 탐색을 해봤거든요. 항구 쪽은 이쪽에 이렇게 주차를 하셔도 되고, 이쪽에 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조그맣게 있거든요. 여기 주차를 하셔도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차가 이렇게 해서 역까지도 진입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 차 세우고 이 작은 방파제에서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리고 작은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테트라포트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렇게 캐스팅해서 삼치 낚시를 주로 좀 하는 그런 포인트더라고요. 이쪽 내항은 수심이 좀 낮은데 이쪽에서 민장대 이용해서 그냥 작은 물고기 잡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, 그 다음에 외항 쪽으로는 열로 또 중간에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. 내항 석축으로 내려가는 그런 곳이 있는데, 제가 이번에 갔을 때는 학꽁치들이 좀 많이 보였고요. 볼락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 싶어서 계속 낚시해봤는데 다른 어종들은 잘 안 잡혔습니다. 이쪽 큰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테트라가 커요. 이쪽도 마찬가지고 테트라포트가 좀 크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갖고 낚시를 하셔야 되고, 이쪽은 무늬오징어나 광어, 우럭, 놀래미 이런 것들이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에 해변 쪽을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해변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다 테트라 구조물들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데, 이 테트라 쪽에서 낚시를 하면 rockfish들이 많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, 어떤 분들이 이쪽에 가셔가지고 튜브를 타고 가셔가지고 테트라 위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굉장히. 그 다음에 이쪽이 시멘트 구조물이 있는데 이쪽으로 걸어서 이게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. 배 높이까지 물이 오는데 여기 몸 적시고 들어가서 이 석축에 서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요 석축 주변에 여기 돌면서 뭐 해삼이나 전복 뭐 이런 것들을 채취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이쪽은 어장이 아닌가 봐요. 그래서 이쪽에 몇몇 분들이 오리발하고 스노클링 채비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그런 해산물들을 좀 캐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낚시에 관련된 얘기를 좀 드리면, 제 바닥 상층 중층 다 훑으면서 낚시를 해봤는데 그렇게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. 이쪽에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건지 낚시가 그렇게 잘 되진 않았고, 보통 이쪽에서 원투 치시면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고 루어 낚시도 몇 분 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쪽이 잘 안 돼서 사람이 없는 부분으로 갔습니다. 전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낚시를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이쪽으로 밑으로 쭉 내려왔거든요.
내려와서 이쪽에 월송정 화장실이 있어요. 이쪽에 또 민물이 합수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캐스팅하면서 낚시하니까 사이즈 좋은 양태 한 마리가 나와주더라고요. 보시는 부분이 여기 월송정 화장실 근처 있는 부분에 이제 민물이거든요. 민물이 이렇게 합수하는 부분이 있고, 지금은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합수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런 부분들이 보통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. 민물이 합수하면서 베이트 피시들이 모이고, 그러면서 주변에 큰 고기들이 좀 모이거든요. 그래서 이쪽 주변을 좀 공략해서 낚시를 했었습니다. 이쪽 부분에서 이제 낚시를 시작을 했었고요. 이쪽에서 바닥을 긁으면서 오니까 사이즈 좋은 양태가 물어줬어요. 그래서 다행히 손맛은 좀 봤습니다. 사이즈는 한 5자 정도 되는 양태고요. 25g짜리 메탈로 바닥을 좀 긁으면서 액션을 주니까 다행히 물어줬습니다. 월송해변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바닥 상층 다 훑으면서 다녔는데, 제가 간 날은 그렇게 조황이 좋진 않았어요. 그냥 양태 한 마리하고 황어 한 마리 잡히더라고요. 그리고 요렇게 여들이 많은 곳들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런 쪽을 꼭 한 번씩 노려보거든요. 이런 쪽으로도 계속 캐스팅 해갖고 낚시했는데 뭐 농어나 놀래미, 우럭들이 좀 나올 것 같았었는데 이번엔 잡히지 않더라고요. 총 낚시한 거리를 한번 보면은 거의 한 3km 가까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낚시를 했었습니다. 제가 이쪽에 수영하면서 들어가 봤는데 양태들이 좀 보이긴 보이더라고요. 사이즈 좋은 양태들이 좀 보이긴 보였었는데 제가 탐사해본 구산해변은 낚시는 그렇게 잘 되는 것 같진 않았고, 요 캠핑하면서 가족들하고 캠낚하고 그 다음에 같이 수영하고 그런 거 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석축 쪽에서 뭐 해산물 채취 그런 곳들 하실 분들은 괜찮고, 차라리 구산 해변 쪽보단 밑에 월송 해변이 오히려 더 입질받기가 더 낫더라고요. 저쪽 구산 쪽은 워낙에 사람이 많고 캠핑하시면서 낚시하신 분들이 꽤 많아서 많이 잡아가서 그런지 어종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았어요. 이것으로 구산해변, 월송해변, 그 다음에 구산항에 대해서 알려드렸고, 또 다른 좋은 포인트들, 그다음 낚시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. 꼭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